오늘은 부모님들이 겪고 있는 괴로운 질환 중에 하나예요. 이 퇴행성 무릎 관절염에 대해서 얘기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김철호 의학박사와 함께합니다.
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네.
네. 자, 우, 네네.
아니 뭐 네. 이 자녀분들도 그렇고요. 이 무릎 관절염, 퇴행성 무릎 관절염에 대해서 이번에 얘기 많이 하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이게 그렇죠.
어디 무릎이 아파 뭐 이러시는 분들 많잖아요.
걸음걸이가 조금 그러시고 하면은 그 어떤 건지 좀 얘기 좀 해주세요.
<laughs> 네.
퇴행성 관절염이란 이제 한마디로 얘기하면 관절 연골이 닳아서 이제 없어지면서 아, 관절 연골에 퇴행성 변화가 생기는 질환이다, 이렇게 한마디로 말씀드릴 수 있고요.
음. 네.
무릎을 오래 써서 나오는 거네요.
그렇죠.
아,
어.
예, 그래서 이런 퇴행성 변화가 생기게 되면 관절 주변에 그 인대라든가 뼈에
네.
음.
염증, 통증이 생겨가지고 굉장히 그 환자한테 불편한 증상을 나타납니다. 예, 그
어.
아우.
중에서 특히 이제 중요한 것이 아, 무릎에 생기는 퇴행성 관절염이 발병률이 가장 높다고 밝혀져 있습니다.
네.
근데 웬만한 어르신들 되게 무릎 아프, 무릎 아프 그러잖아요.
음.
이 발병률이 굉장히 높은가 봐요.
맞아요.
발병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어, 거의 그렇게 나타난다고 봐야 되나 보죠.
예. 예.
나이가 들면.
이제
어느 정도나?
음.
어.
참고적으로 이제 우리나라의 그 건강보험 그 심평원에서 그
네.
예, 예.
자료에 의하면은 열 명 중에 아홉 명은 이제, 예, 중노년층에서
<gasps> 어머.
구십 퍼센트요?
예, 구십 퍼센트 거의
거의, 거의 다네요, 그러면은.
거의 다네, 정말.
다죠. 예,
어.
네.
다고 이제 한 오십 세 이상 환자에서는 일곱 명, 열 명 중에 일곱 명이 퇴행성 관절염으로 이제 확인되었습니다.
어. 아.
또한 이제 나이가 많을수록, 특히 이제 여성일수록 더 많이 생기고 더 심하게
네.
오.
나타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아, 그래요? 왜, 여성에게 왜 특히 더 많이
네네.
그러게요. 그래서 이제
나타나나요?
어.
여성 같은 경우는 그 남성에 비해서 평균적으로 이제 근육량이 좀 적고,
음.
예.
그 다음에 이제 해부학적으로 그 골반의 형태가 관절염이 잘 생기는 그런 소인을 갖고 있죠.
음.
그리고 이제 과거에는 이제 우리 그 할머니들 같은 분들이 이제 가사노동을 할 때 무릎을 구부리고 일을 많이 하셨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뭐 쭈그려
네.
예, 그래서 그 세 가지 요인 때문에 아마 여성에서 더 많은 그런 현상을
앉아서 하는 거 많았잖아요. 어.
음.
나타내고 있습니다.
야, 그러면 이 초기 증상이 뭐예요? 어떻게 해서 알, 알아지는 겁니까, 이건요?
예, 초기 증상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관절염의 가장 그 두려운 증상 그 중에 하나가
네.
네.
예, 예.
보행이 불가능하다는 거. 이렇게 되면은, 예, 어려워지면은 아주 우울증에 빠지고 삶의 질이 굉장히 떨어집니다.
아, 걷는 것 자체가 힘든 거군요. 어.
어.
그래서 이제 초기 증상을 이제 아는 것이 중요한데,
음. 네.
네네.
이러한 그 초기 증상에는 이제 가장 흔한 것이 통증이고, 그 다음에 이제
음.
어.
붓거나, 그 다음에 이제 움직일 때 이제 소리가 난다 그러죠.
예, 예.
소리도
예, 예. 뭐 뚝뚝
아,
나고, 예, 예, 뚝뚝
하는 거.
무릎에서.
소리 나고, 예, 이제 탄발음이라 그러는데, 소리 나고,
아.
어.
예.
운동 제한, 뭐 이런 정도의 소견이 초기 증상입니다.
음.
그 어디 저 기사를 보니까 뭐 O자형으로 휘어지는 무릎도 뭐 관련 있는 것 같은데 그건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건?
어.
아, 이제 O자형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제 의학적으로는 내반슬이라고 하는데요.
네.
네네네.
이렇게 이제 우리가 O자 내려 휘어진 경우.
예, 이렇게. 네네.
그래서 이제 어린 아이들에 생기는 경우에는 이제 질병으로 생기는 경우들이 많고,
네.
음.
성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물론 다른 질병도 있습니다만은 이제 퇴행성 관절염하고 연관지어서 생각해 보면은 대부분이 이제 변형이 심한 관절염에서 이렇게 오자다리가 나타납니다.
아, 결국 관절염이랑 연관이 있는 거네요?
아, 그렇군요.
관절염이 연관이 있는 거예요.
그러네요. 아니, 무릎 관절에 통증이 오면요, 밤새 잠 못 이루시는 분들도 많다고 하더라고요.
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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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특히 또, 아이고, 내일 비가 오려나 하면서 진짜 무릎 아프다고 하는 게 있는데, 이거 왜 그런 거예요?
어.
어, 일단 좀 정말
네.
네.
신기하게도 그 저기 관절통이 있는 분들이 무릎에 통증이 오면은 아, 내일 비가 오나 뭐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근데 대부분이 좀 맞죠.
맞아요. 그러니까 신기해요.
예, 맞습니다.
네.
신기하게 맞는데 대부분이 흐린 날이나 장마철에는 이제 기압이 떨어지죠.
네, 네.
음.
그러면 이제 부어 있는 관절염이 있는 환자들에서는 무릎 관절 내 압력이 증가됩니다. 그래서 이제 통증을 호소하게 되고, 이러한 원인 때문에 아, 대부분이 이제 그, 그 저 비가 오기 전날
아.
네, 네, 네.
통증을 호소하게 되면 그 다음날 비가 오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음.
아, 할머니들이 내 무릎이 다
그런 이유가 있군요.
네, 네.
가르쳐줘, 비 오는 거 이러지. <laughs> 아이, 참.
그러니까요. 날씨 알 수 있다고 하잖아요.
네. 그럼 남자들은 괜찮은 거예요? 걱정 안 해도? 어.
어, 물론 유병률이 이제 여자들이 높다는 얘기지 남자들이 없다는 얘기는 아니죠.
네.
아.
예, 그래서 엑스레이도 보면은 이제 같은 정도의 관절염 사진을 들여다 봤을 때도
아, 그래요? 오.
네.
네, 네.
어, 여성이 남성보다 그 통증을 심하게 느끼는 것이지 남성이 없다 이런 얘기는 아닙니다.
음. 아, 남성분들도
아, 저도 걱정을 해야 되는군요. 조심해야
네.
조심해야 되겠네요.
되는군요. <laughs>
아니, 그러면 이 관절염, 퇴행성 관절염 어떻게 진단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일단은 진단 같은 경우에는 어, 환자의 병력을 물어보고 유전적인
네.
네, 네.
요인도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아, 예, 예.
음.
어.
이제 그 이학적 검사도 좀 해보고
네.
네.
엑스레이로 이제 쉽게 진단할 수 있고요. 요즘에는 이제 초기에 엠알아이를 많이 찍습니다.
네, 엠알아이로.
네, 네.
아, 그런데 근래 제 주변에서도 무릎 관절 때문에 뭐 수술했다는 얘기가 많던데 치료는 어떻게 하는 게 다 수술하는 겁니까?
네.
어떻게 하는 겁니까?
어, 일단은 이제 보존적인 치료를 먼저 해보고요.
예, 예.
뭐 약물 치료, 그 다음에 뭐 물리 치료나 그 다음에 운동 치료 해보고, 그것이 이제 효과가 없는 경우에는 이제 수술적 치료를 시행합니다.
네네. 예, 예.
아, 그러면 수술은 어떻게 되는 건지 자세히 좀 말씀해
오.
어, 수술은 이제 몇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주세요.
어, 대부분이 이제 관절 내시경 수술,
네네.
음.
그 다음에 이제 절골술, 그 다음에 인공관절 치환술 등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관절 내시경 수술에 대해서 이제 잠깐 말씀드리면은,
예.
네.
네네.
어, 이것은 이제 절개하지 않고 이제
예, 예.
음.
관절 내시경을 이용해서 무릎에 이제 구멍을 뚫어가지고
네네.
아.
하는 비교적 간단한 수술이죠. 어, 그런데 문제는 이제 심한 관절염에는 적응이 되지 않고 중등도 이전에 이제 관절염에서 시행하는 수술인데, 어, 상처도 없고, 그
아. 예. 네네.
음.
다음에 이제 회복이 빠르기 때문에 그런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아, 네네네.
예, 그러면 이제 절골술이라는 거는 이제 그 관절염이 이제 중간 이하 정도 됐을 때 이것도 역시 관절의 축을 이제 바꿔주는 그런 수술이에요.
예, 예.
그래서 힘의 하중을 다른 쪽으로 변경시키는 수술이고요.
음, 네.
그다음 최종적으로 이제 그 관절염이 고도로 심할 때 하는 이제 인공관절 치환술이 있는데,
네.
네.
이것은 이제 관절염 심한 부위를 절제해내고 거기다가 인공관절을 삽입하는 수술입니다.
네네.
음.
그래서 이것도 이제 뭐 자동차하고 비슷해가지고 수명이 있어요.
어.
그래서 한 보통 한 십오 년 내지 이십 년 정도 사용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이 정도는 뭐 이제 의사 선생님들이 알아서 이제 판단을 하시는 거니까.
네. 그렇죠. 네네.
그러면 우리가 건강한 무릎을 위한 팁, 시간이 많이 가는데 짧게 한마디. 예, 예, 예.
네, 짧게. 일단은 체중 부하가 없는 수영, 네, 그
아, 수영. 네.
음.
다음에 헬스 자전거 타기, 이런 것들이
아,
네, 네.
관절에 아주 좋습니다.
자전거. 아이.
아, 무릎 주변의 근육을 튼튼하게 하고
네.
네.
관절에 무리가 없는
네. 꼭
음.
그런 꼭 하지 말아야 될 거 딱 한 가지
하지 말아야 될 것. 하나. 네.
계단,
말씀드리면은,
네, 네, 네.
계단일 것 같아요, 계단.
아, 계단?
네.
어.
아, 그것도 좀 맞고,
네, 네.
아, 그래요?
등산입니다. 요즘 많이 하는 등산.
아, 그래요?
예, 등산이 사실은 뭐 심폐기능이라가 여러 면에서 굉장히 좋고 저도 많이 하는데,
네, 네. 네, 네. 네.
음.
일단은 산에 올라갈 때보다 이제 내려갈 때
예.
아, 네네네.
체중이 한 다섯 배 이상 더 들기 때문에
네, 네.
음.
무릎 관절에 아주 안 좋기 때문에 꼭 등산하신 분들은 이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호. 아이고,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박사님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